이렇게 얼굴 크게 여러분들에게 좀 오랜만에 들이대는 것 같아요. 조금 부끄러운 감이 있는데, 자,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들 만나려고 또 나름대로 고민을 좀 해봤어요. 어, 근데 게시글에도 제가 뭐 올려드렸었는데, 그냥 허접한 편집력으로 편집해서 영상 올리는 것보다 그냥 제가 나름대로 자신 있어 하는 이렇게 그냥 생으로 여러분들 만나서 중국어 강의를 좀 하려고. 그래서 그냥 어, 그런 거 진짜 중국어 잘하고 싶어 하는 분들 있잖아요. 중국어를 진짜 한국인 티 안 내고 어, 진짜 칭찬받으면서 와, 중국어 진짜 잘한다 요런 말 듣고 싶은 분들 있을 거라고 믿고, 그냥 그런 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서 그냥 가장 자연스러운 저의 모습으로 강의를 하려고 이렇게 어, 화상을 통해서 전달하는 느낌. 아마 제 얼굴은 화질이 이렇게 좋진 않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런 방식을 채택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왜냐면 어, 라방을 할 수도 있는데 라방에서는 제가 수업 자료를 제공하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화질도 별로 좋지 않고. 그래서 일단 자료를 공유하는데 가장 퀄리티가 높은 어, 프로그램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바로 요거 덩쉰이라고 하죠. 덩쉰 후이. 어, 중국어로는 그렇고 브이오브이 미팅이라고 하나요? 예, 그래서 어, 이, 이 채널을 가지고 콘텐츠를 만들 거니까 괜찮으신 분들은 자주 좀 와주셔서 저하고 함께 소통하시면서, 물론 이 안에 함께 계시는 건 아니지만 어, 일단 제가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저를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고 제 학생들로 지금 저희 학원에 오셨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강의를 하려고 해요. <laughs> 그러니까 잘 받아주시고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강의하겠습니다. 그냥 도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어, 아무튼 여기는 북경이고요. 그러면 정식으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를 할 거예요. 공유를. 제 얼굴은 그래도 남아 있을 거고 공유를 먼저 할게요. 음, 오랜만에 실시간 강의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재밌네요. 자, 공유하겠습니다. 네, 뭐라고 나왔죠? 어, 제일 중요한 게 나왔어요. 제일 중요한 거 나왔어요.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실래요? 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뭐, 이왕이면 좋아요. 어, 아직 수업 안 들었지만 그냥 좋을 것이다 라는 미래형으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강의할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할 것, 제목은 뭐냐면, 제목은 여기 보면 한마디를 해도 중국인처럼, 뭐 제가 항상 쓰는 말이잖아요. 우리가 중국어를 배우는 목적이 바로 이게 돼야 될 텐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수업은 바로 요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감질나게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자, 한국인 티를 없애는 중국어, 일명 저는 업중국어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그래서 문광일 북경티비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컨텐츠인데요. 오늘부터 뭐 언제까지 진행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어, 좋아해 주셔야 또 오랫동안 수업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좋다는 표현을 좋아요나 혹은 구독 아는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업 중국어 본격적으로 출발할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좀 편하게 할게요. 편하게. 너무 이렇게 촬영하는 모드로 안 하고 라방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할게요. 양해 부탁드리고, 어, 이상해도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제가 준비한 자료들 마구 퍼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처음이니까 뭐 오티 한다고 생각하시고, 제 수업은 그렇게 난이도가 낮지는 않아요. 난이도가 낮진 않고 정말, 음, 중급 정도의 수준? 근데 중급인데 아주 알짜배기 중급 회화, 그런 걸 내가 한번 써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욕심을 내서 들을 만한 그런 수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부터 앞으로 이제 듣다 보면 아시겠지만, 와, 저런 내용은 처음 본다. 아, 중국인은 저런 내용을 쓰는구나. 저런 표현을 쓰는구나. 새롭게 이제 받아들이게 되는 기회가 되실 겁니다. 기대하시고, 음, 중문과 전공자이신 분들 손 한번. 네, 바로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혹은 중국 현지에서 주재원으로 계시거나 중국 내에 학교를 다니고 계신 분들, 혹은 중국 친구, 아니면 중국 뭐 연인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아주 알짜배기로 도움되는 진짜 수업. 자, 한국인 티를 없애는 업 중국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이 엄청 많았어요. 네, 말을 많이 하면 안 돼. 네, 말을 조금만 하고. 자, 수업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펜을 좀 만들어 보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좀 버벅이거나 해도 양해를 좀 해주세요. 그냥 음, 편집이 없는 수업으로 진행하려고 해요. 제가 편집에 너무 막 목숨을 걸고, 아, 편집하는 거 스트레스 받아 이러다 보니까 자료를 뭐 완성도도 없는 자료를 매번 올릴 때마다 좀 부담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편집 없이 그냥 요 내용 그대로 업로드 할 테니까 중간중간에 실수하더라도 양해 많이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출발을 해볼 건데요. 처음에 나오는 진짜 표현이 뭐냐면, 일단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不出我所料. 일단 발음을 먼저 따라 하세요. 성조를 잘 지켜서 不出我所料. 성조 중요합니다. 不出我所料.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번 좀 빠르게 할까요? 不出我所料. 다시 한번 不出我所料. 자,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단어는 바로 요 단어입니다. 料라는 단어예요. 이 料라는 단어는 원래 예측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아니면 예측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래서 不出라는 말은 벗어나지 않았다. 뭘 벗어나지 않았냐면 내가 예측한 것을 벗어나지 않았다. 요런 말이에요. 그래서 부사어의 느낌으로 표현이 돼서 내 예상대로라는 뜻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발음해 볼까요? 不出我所料. 다시 한번 不出我所料. 좋습니다. 내 예상대로 이제 뒤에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제가 모든 수업에 나와 있는 예문들은 제가 이제 고심하고 어, 생각하면서 만든 예문들이에요. 어떤 상황이나 에피소드를 제가 일부러 짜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뭐야 논리적으로 좀 떨어지는데 이런 거는 너무 <laughs> 말씀하지 마시고 그냥 뭐 기본적으로 말이 되게는 만들었으니까요. A, B 대화 형식으로 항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결과 어떻게 됐냐? 그럼 당연히 뭐라고 합니까? 结果怎么样了? 실제 누군가와 대화한다고 생각하고 발음을 해보십시오. 중국인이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结果怎么样了?结果怎么样了? 다시 한번 结果怎么样了? 결과는 어떻게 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B가 뭐라고 말하냐면 不出我所料. 시작. 不出我所料. 내 예상대로 不出我所料. 내 예상대로 结果结果 결과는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正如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正如 여러분 正如라는 단어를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正如 그러면 딱 뭐뭐와 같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 친구는 一样이라는 단어랑 같이 자주 옵니다. 그래서 正如什么什么一样,正如什么什么一样. 그러면 结果正如他说的一样 해석되시나요? 结果正如他说的一样. 그럼 무슨 말입니까? 결과는 딱 그가 한 말과 똑같다. 그러니까 그가 결과를 예측했나 보죠. 뭐 망했어, 망했어 이런 예측을 했다. 그러면 아요, 结果正如他说的一样.结果正如他说的一样. 아니면 네가 말한 것과 똑같다 결과가. 结果正如你说的一样. 이런 식입니다. 아니면 그가 생각했던 것과 똑같다. 그러면 他说的 이걸 뭘로만 바꾸면 됩니까? 그렇죠? 他想的一样. 이렇게 가면 된다는 거. 어렵지는 않습니다. 반복해서 읽고 표현을 좀 해보시고, 자, 여기서 몇 가지 보충을 좀 해드릴 텐데, 자, 요렇게 갑니다. 예상대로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원래 예상대로라고 하면 제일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요런 표현이 있습니다. 果然, 果然 같이 발음할까요? 果然 예상대로라는 부사예요. 예를 들면 그는 예상대로 오지 않았다 그러면 他果然没来,他果然没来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죠. 果然. 여기서 한 단계만 더 올라가 볼까요? 자, 한 단계 올라간다고 뭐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고요. 자, 요겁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읽어볼까요? 果不其然,果不其然. 다시 한번 果不其然. 그러면 이건 한국어로 아니나 다를까라는 표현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야, 아니나 다를까. 걔는 야 이번 시험에서도 일 등 해버렸어. 그럼 결국에는 이 세 가지의 표현은 다 비슷한 거죠. 반복을 좀 해볼까요? 내 예상대로 첫 번째 不出我所料,不出我所料. 두 번째 果然,果然. 세 번째 果不其然,果不其然. 요렇게. 그래서 내 예상이 맞았을 때는 세 가지로 활용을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여기까지 제가 일 번 수업을 마무리한 겁니다. 일 번 수업을. 자, 그래서 일 번 수업 안에 보통 지금 딱 보시면 여섯 가지, 한 다섯 가지 정도의 표현을 여러분들 정복을 하신 거예요. 제 수업은 이렇습니다. 네, 수업이 괜찮으시면 자주자주 와주시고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자, 바로 넘어갈게요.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도 좋은 표현이 나와요. 좀 낯설지만 따라와 보세요. 자, 일단은 성조를 보고 한번 읽어봅니다. 摸着石头过河.摸着石头过河. 여러분, 石头의 이 토는 경성으로 보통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石头 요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石头,石头 돌이란 뜻이죠. 다시 한번 발음합니다. 摸着石头过河. 다시 한번 摸着石头过河. 여러분, 摸라는 단어는 이렇게 만지작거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摸我的头 그러면 내 머리를 만진다 요런 말이에요. 그러면 摸着石头 그럼 무슨 말이에요? 돌을 만져가면서 过河,过河 뭡니까? 강을 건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돌다리예요. 돌다리. 그러니까 다리가 정식 다리가 있는 게 아니라 돌이 놓여져 있는데 그 돌을 밟아가면서 이렇게 어, 딱딱한지 무너지진 않는지 깨지진 않는지 만져가면서 过河 강을 건넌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떤 일을 하는데 경험은 충분하지 않고 불안한 마음도 있으니까 만져가면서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해가면서 어떤 일을 처리한다. 그리고 뒤에 보면 일을 해가면서 신중하게 처리한다. 이런 말을 摸着石头过河. 다시 한번 摸着石头过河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난생 처음 보는 표현일 수도 있지만 수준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A와 B의 대화를 한번 볼까요? 자, A가 이렇게 말합니다. 제 발음 따라하세요. 听同事说, 听同事说. 다시 한번. 听同事说. 동료에게 듣자 하니. 그래서 听谁谁说 그러면 누구에게 듣자 하니. 뒷문장 뭡니까? 你跳到别的部门去了。你跳到别的部门去了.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跳라는 단어 뭐예요? 뛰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어디로 넘어갔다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跳到 그러면 어디로 뛰어 넘어갔다. 그게 어딥니까? 别的部门,别的部门. 이 部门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 단어는 부서라는 단어예요. 부서. 회사에 보면 뭐 인사과도 있고 마케팅 부서도 있고 여러 가지 부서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什么什么部门 이렇게 사용합니다. 됐죠? 자, 어쨌든 다시 한번 听同事说 동료들에게 듣자 하니 你跳到别的部门去了. 발음합니다. 你跳到别的部门去了. 자, 최대한 제가 하는 발음의 속도나 억양을 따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흉내를 많이 내시고 제 수업을 들을 때만큼이라도 소리를 좀 내시는 게 좋아요. 아셨죠? 다시 한번 你跳到别的部门去了。你跳到别的部门去了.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是吗? 맞냐? 라고 질문을 하고 뒤에 뭐라고 물어보냐면 适应得如何呀?适应得如何呀? 适应이라는 단어는 적응하다라는 단어고요. 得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적응하는 정도가 如何 요 단어가 이제 핵심적인 회화체. 물론 얘는 고대 한자지만 회화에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如何라는 단어는 좀 어려워 보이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怎么样이라는 단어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适应得怎么样啊 이 말하고 适应得如何呀 요거 많이 씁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如何를 좀 써먹으시라고 강요를 좀, 어, 강요가 아니라 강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如何라는 단어가 나와서 제가 오지랖에 하나 가르쳐 드리고 싶어가지고요. 그냥 이거는 진짜 그냥 외우세요. 완전히 통으로 외우세요. 발음할까요? 感觉如何? 시작. 感觉如何? 다시 한번. 感觉如何? 이 말은 뭐냐면 어떤 일을 하고 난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 어, 기분 어땠어? 기분 어땠어? 요런 말. 야, 문쌤 수업 듣고 나니까 기분 어땠어? 感觉如何? 이렇게 누군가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그래요? 太棒了. 哇塞，了不起. 어, 好的不能再好了. 최고로 좋아. 이렇게 좀 호들갑을 좀 떨어주시면 제 유튜브 채널이 죽지 않고 살아나지 않을까. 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感觉如何?感觉如何? 그럼 뭐라고요? 느낌이 어땠냐? 어떤 느낌이야? 요런 말로 회화체로 쏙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뒷문장 볼게요. 자, 부서를 옮기고 적응 잘했냐? 이런 질문이에요. 그랬더니 B가 뭐라고 하냐면 일단 발음 천천히 따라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먼저 읽을까요? 这工作的难度.
这工作的难度，难度는 난이도가 되겠습니다. 这工作的难度. 좀 빠르게 발음할까요? 这工作的难度，这工作的难度. 이 일의 난이도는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힘든 정도는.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얘가 중요하죠? 远远超过 시작. 远远超过.超过라는 건 초월하다, 뛰어넘다라는 단어고요. 远远이라는 단어는 멀리라는 단어지만 여기서는 매우 엄청 심하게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远远超过 이러면 매우 뛰어넘어 버린다. 뒤에는 목적어가 있겠죠? 목적어가 뭡니까? 발음합니다. 我之前的工作.我之前的工作. 나의 이전의 업무를 매우 뛰어넘었다. 무엇이? 这工作的难度. 이번 일의 난이도가. 그래서 여기서는 아주 쉽게 공식만 하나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A 远远超过 B. 요것만 좀 기억하세요. A 远远超过 B. 그러면 A는 B를 훌쩍 뛰어넘었다. 이렇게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표현이에요. 아셨죠? 그러면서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마무리하겠습니다. 我只能摸着石头过河吧。我只能摸着石头过河吧。 발음할까요? 我只能摸着石头过河吧。 그렇죠. 해석이 뭐예요? 나는 그냥 해가면서 신중하게 일들을 처리해야지 뭐. 방법이 없어. 지금은 아는 게 없거든. 요런 느낌으로 摸着石头过河,摸着石头过河 요렇게 보통 사용을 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막 필기를 많이 할 거예요. 지금은 첫날이라 제가 조금 긴장이 돼가지고 많이 못하고 있는데 필기를 많이 할 거거든요. 근데 제가 컴퓨터에 필기하는데 좀 미끄러져요. 그래서 어, 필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사전으로 좀 찾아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자, 摸着石头过河. 잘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뭔가 신중하게 어떤 걸 처리해 나간다라는 느낌의 표현이었는데, 자, 요런 느낌도 있어요. 자, 좀 쉬우니까 요건. 자, 이뽀 이뽀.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편집 없어요. 그냥 갑니다. 자, 이렇게. 이뽀 이뽀 라이바. 자, 이뽀 이뽀 라이바. 그대로 해석하면 뭐예요? 한 걸음 한 걸음 와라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회화체로 정말 많이 쓰는데요. 차근차근 해라 요런 말이야. 너무 서두르거나 급하게 하지 말고 너는 처음 하는 일이니까 이뽀 이뽀 라이바, 이뽀 이뽀 라이바 요렇게 좀 쉽고 자주 사용하는 회화체 있다는 거 전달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뽀 이뽀 라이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씩 할 거예요. 두 개씩. 많이는 하지 않고요.
제가 양이 너무 많으면 우리 업 중국어 하다가 아 지친다, 안 해, 안 해, 안 해, 아우 야 자료만 엄청 많고 안 해, 요렇게 되면 안 되고요. 제가 최대한 오지랖으로 많이 전달하지만 적당량을 전달해 드릴게요. 저희 첫 번째 수업에는 딱 이렇게 일 번, 이 번 전달하고요. 나중에 모르죠. 또 막 엄청 많은 사람들이 야 수업 너무 좋다 좋다 더 해주세요. 그러면 제 수업량을 늘릴 수는 있지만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이 반응이 어떤지 모르니까 오늘은 일 번, 이 번만 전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번 수업이 끝나면 저희 발음 연습만 할 거예요. 발음 연습. 그래서 지금은 아 죄송해요. 머리가 계속 흘러내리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자, 발음을 이제 할 거예요. 발음. 발음. 자, 입을 풀 준비하세요. 자, 진짜 발음할 거예요. 여러분 목소리 제가 들을 수 없지만 자, 옆에 있는 엄마가 듣고 아니면 아내나 남편이 듣고 깜짝 놀랄 수 있도록 멋진 중국어 한번 들려드리는 건데 제가 먼저 발음하면 따라오세요. 오늘 했던 거 중요한 것들 위주로 딱딱딱 한 세 번 정도만 발음을 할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약속, 라고, 예, 저랑 라고 손가락을 걸어주세요. 그게 뭐냐면 진짜 실력이 늘고 싶으면 제가 발음하는 속도대로 꼭 해주세요. 제가 속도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눌 겁니다. 아셨죠? 삼 단계 발음법으로 할 거니까 속도 꼭 따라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 중국어 잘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부터 갈게요. 내 예상대로 不出我所料，不出我所料，不出我所料. 잘하셨어요. 이렇게 세 단계로 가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내 예상대로 다른 표현이 또 있었습니다. 果然,果然,果然. 잘하셨어요. 그 다음, 果不其, 아, 죄송합니다. 果不其然,果不其然,果不其然. 좋아요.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됐죠? 자, 이제는 문장으로 갈 겁니다. 문장으로 방금 딱 끊어서 갔는데 그 다음 이제 한국어 먼저 할 테니까 어, 사실은 제가 이렇게 복습할 때는 여러분 이제 공부의 효과를 좀 올리시고 싶으면 어, 화면을 안 보고 하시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자세를 바꾸시고, 네, 안 보시고 제 말만 듣고 미리 추측하고 제 시간을 조금 드릴 거니까 아셨죠? 그래야 수업 시간에 어느 정도 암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안 보고 계시는 분들 있다고 자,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내 예상대로 결과는, 결과는 그가 말한 것과 완전히 똑같더라. 내 예상대로 결과는 그가 말한 것과 완전히 똑같더라. 어떻게 썼죠? 볼게요. 천천히 먼저 하겠습니다. 不出我所料，结果正如他说的一样。
이 단계 不出我所料，结果正如他说的一样。 삼 단계 不出我所料，结果正如他说的一样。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복습할게요. 자, 그 다음. 자, 어떤 일을 해가, 해가는데 처음 했던 거기 때문에 신중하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처리해 나간다. 그러면 뭐라고 그랬죠? 천천히 발음할게요. 일 단계 摸着石头过河. 이 단계 摸着石头过河. 삼 단계 摸着石头过河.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기분 어때? 느낌이 어때? 일 단계 感觉如何? 이 단계 感觉如何? 삼 단계 感觉如何? 그 다음 이번 업무의 난이도는 예전에 내가 했던 업무를 훨씬 뛰어넘는다. 일 단계 这工作的难度远远超过我之前的工作。이 단계 这工作的难度远远超过我之前的工作。 마지막 삼 단계 这工作的难度远远超过我之前的工作。 나는 어쩔 수 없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신중하게 처리하려고. 일 단계 我只能摸着石头过河吧。이 단계 我只能摸着石头过河吧。삼 단계 我只能摸着石头过河吧。 네, 요렇게 했어요. 요렇게 했는데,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아, 大家感觉如何？感觉如何? <laughs> 자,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그냥 摸着石头过河 한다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했어요. 근데 제 수업은 이제 제가 좀 기분 좋아지고 많은 분들이 제 강의를 좋아하시면 저도 실력 발휘 더 할 겁니다. 중간중간에 웃긴 이야기도 많이 해드릴 거고, 제가 재치 있게 수업을 원래 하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그렇게 못했어요. 왜? 쫄아가지고, 네, 여러분들의 반응을 아직 들어보지 못해가지고 혹시 제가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양해해 주시고, 그냥 음, 북경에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수업으로 정보를 전달할까, 화려하게 편집해서 만드는 수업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너무 많아요. 중국어 수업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영상미가 아주 가득한데 저는 그거 자신이 없어요. 근데 제가 중국인들하고 오랫동안 이십 년 가까이 이제 생활하면서 깨달았던 표현들, 진짜 중국인이 쓰는 그런 표현들이 있거든요. 그거 제가 모아놓은 자료가 이따만큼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다 퍼드리고 싶어서 이 수업 카메라 오픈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시간도 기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댓글도 막 달아주시고, 그래서 다음 시간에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빨리 네, 두 번째 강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한국인 티를 없애는 중국어입니다. 업 중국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再见. 바이바이. 아, 끌게요. 어떻게 끄더라? 오랜만이라 까먹었어요. <laughs> 바이바이. 아, 공유를 먼저 끄고 저도 나갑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